판서를 어떻게 할 건가에 대해서도 구조화를 하면서 하기 때문에 좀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. 이 카페가 제가 자주 오는 카페라서 수업 준비할 때 애용하는 카페입니다. 이곳은 저희 강의실입니다. 생각보다 조그맣죠? 네. 혼자 맡고 있는 학생이 4명이었는데 고3이 가고 2명만 남았어요. 여기는 책상이고 이건 제가 지난 시간에 했던 판서입니다. 미적분 2 마지막 문제 정리하고 있던 단원이에요. 저 GT라는 애를 X로 치환할 거야. X는 GT 이렇게 치환한 거지. 그러면 양변에 이제 미분하잖아, 각각. 좌변은 dx 될 거고 우변은 g prime의 t d t 각각의 변수에 대해서 미분한다 그랬어. 원래 이제 엄밀한 과정은 양변을 t로 미분하면 이쪽이 dx dt가 되고 g prime t가 되는데 그 dt가 어차피 증분이니까 양변을 곱해주면 이런 식이 나온다 그랬었지. 그러면 이 부분이 나중에 우리가 바꿨을 때 dx로 바뀐다라는 얘기야. 근데 부정적분 같은 경우는 사실 여기까지만 하면 이상이 없어. 어쨌거나 대입을 해보면 integral에 f의 x 그 다음에 dx 이렇게 나오지, 그치? 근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면 이 적분 구간이 바뀌어야 돼. 아니, 여기에 명시된 알파부터 베타는 이 적분 변수 t에 대한 범위야. 근데 우리는 이거 x로 바꿔놨기 때문에 x의 범위가 새로 필요하지. 근데 확실히 그런 거는 있어. 이게 걔네랑 우리랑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잖아. 그래서 막 조금만 이렇게 하면 되게 편하게 생각을 해. 그래서 뭐 시시콜콜한 얘기도 막 이렇게 다 하니까 그러면 또 친해지고 잘 따라오고 하면 또 고맙지. 나 이번에도 편지 처음 받아봤잖아. 얼떨결에 고3 맡아가지고 처음 받아봤는데 진짜 만감이 교차해. 진짜 군대 전역하는 기분이야.
그냥 내 새끼들을 그냥 떠나보내는 느낌?
진짜 물가에 내놓는 기분이야. 뭔가 막 해줘야 될 게 천진데, 아직도 천진데 수능 본대. 근데 처음에 맨날 칠판에다 디데이를 적었거든. 맨 처음에 적을 때가 80 며칠이었는데 벌써 오늘 수능 봤잖아. 묘해. 묘해, 묘해.
그러니까 그런 게 약간 선생님 하면서 그러니까 학원에서 애들 가르치면서 느낄 수 있는?
그치.
그러니까 약간 학교 선생님하고 다른 그런 느낌.
다르지. 사실 스트레스 같은 거 이제 풀 때 뭐 친구들이랑 PC방 가기도 하고 아니면은 혼자서 이렇게 코인 노래방 와서 풀기도 하는 편입니다.
그것만 기억해 줄 수 있겠니? 내가 너의 곁에 잠시 살았다는 걸. 가끔 널 거리에서 볼까봐 초라한 얼굴에 비춰 단정하곤 해. 아프지 않니? 많이 걱정돼. 행복하겠지만.
코인 노래방을 마치고 센트럴파크 공원으로 산책을 왔습니다. 여기가 되게 뭐 밤이 되면 뭐 야경이 되게 예쁜 편이라서 그래서 그거 보여드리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좀 녹화하려고 왔어요. 지금 트라이볼이 잘 보이게 이 다리 쪽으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오른쪽에 이렇게 보이는 게 희한하게 생긴 물체 트라이볼인데 얘도 사실 뭐하는 엔지는 잘 모르겠어요. 송도에 산지 좀 됐는데도 얘가 뭐에 쓰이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가끔씩 뮤비나 뭐 방송 같은 데 이렇게 나오고는 하는데 조금 있다가 이제 내려가서 안쪽은 또 어떻게 생겼는지 완전히 안으로 들어가진 못하고요. 이곳이 트라이볼 내부입니다. 밑에는 물이 고여 있고요. 은은하게 이렇게 조명 비춰지고 있어요.
참 이런 거 보면은 느끼는 건데 송도에는 어디에 쓰이는지 용도를 모를 예쁜 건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특히 공원, 센트럴파크 공원 이쪽에 특히 많아요. 한번 주말 같은 때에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학원 강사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제 전공을 살린다고 해서 이게 과연 제 앞으로 좋아하면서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가장 컸어요. 당장 하는 전공 공부도 이렇게 <laughs> 재미가 없는데 얘를 몇십 년 동안이나 하면서 제가 돈벌이를 한들 과연 행복할까 이런 생각이 좀 일단 앞섰고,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학원 강사 쪽으로 기운 이유는 가장 큰 동기부여가 됐던 게 사실 1, 2학년 때 했었던 교육봉사 동아리 활동 때문인 것 같아요. 그때 이제 수학하고 영어 멘토링을 하고 있었는데 중학생들 대상으로 그때 제가 가르치던 애들이 이렇게 막 설명을 듣고 이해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에서도 좀 보람을 많이 느꼈고, 또 제 덕에 성적이 올랐다면서 기뻐하는 모습을 봤을 때도 굉장히 보람을 많이 느꼈습니다. 이게 보이지 않는 거를 이렇게 전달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많은 보람이 느껴진다라는 게 사실 그 당시에 조교 일을 하면서도 좀 많이 느끼고 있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좀 크게 기울지 않았나. 예, 좀 그게 가장 큰 것 같습니다. 그러면서 좀 이제 수학 강사를 해야겠다라고 결심을 한 뒤에는 열심히 공부도 하고 있습니다. 확실히 가르치는 입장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좀 많이 관점이 바뀌는 것 같더라고요. 지금도 그래서 많이 보람을 느끼고, 예, 나름 남들이랑 생활 패턴이 반대라고 하더라도 많은 보람 느끼면서, 예, 좀 되게 행복하게 계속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아래를 대입했으면 아래, 위에 대입했으면 위에 이렇게 집어넣으면 돼.